연극영화과 입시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연영과 입시를 학과장으로서 일반 교수로서 십이 년을 했거든. 한 해에 많을 땐 정말 삼천 명 이상이 온 적도 있었고, 삼천 명을 정말 농담 아니라 삼만 명은 내가 여-, 연영과 입시를 한 사람인데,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특정한 정보를 믿지 말라는 거야. 우리가 연극영화과 입시에 보면 그 다양한 정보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A 대학에는 뭐 B 교수님이 어, 딕션을 센 사람을 좋아한다라든가, 아니면 C 대학에서는 뭐 용모나 키를 많이 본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도 저 입시 정보라고 <laughs> 돌아다니거든. 근데 내 말은 이 정보가 맞냔 말이죠. 만약에 뉴스에서 혹은 유튜브에서 A 대학의 특정 B 교수님이 나오셔서, 또 이 교수님 학과장님이야. 학과장님이 나오셔서, 아, 내가 작년에 입시를 봤는데 딕션이 좋은 사람들이 훨씬 잘하는 것 같더라. 그러면 우리는 그 정보를 보고 그 뉴스를 보고, 아, A 대학 B 학과장님이 딕션이 정확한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딕션을 열심히 연습했다고 쳐. 딕션이 정말 나아졌어. 그럼 바로 그 해에 그 학과장님의 입시를 보면 과연 합격을 할까요? 내가 보기엔 백, 거의 구십 퍼센트는 떨어진다고 봐. 왜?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심사원이 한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학과장인 나조차도 이 입시가 어떻게 될지 몰라. 내가 어떤 사람 마음에 들어. 어, 저 친구 정말 딕션이 좋네. 어, 키도 크네. 어, 저 친구 감정, 어, 가능성 좋네. 내가 최고 점수를 줬다. 그래도 문제가 생기죠. 왜? 내가 최고 점수를 주-, 넣어도 우리가 다섯 명 심사원 시스템에서는 최고 최하 점수를 빼고 평균 점수 세 명을 합산해서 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내가 교수였을 땐 이렇게 했거든. 지금은 뭐, 어, 조금씩 규칙은 달라졌겠지만, 우리가 예선에서는 소위 말하는 일 차에서는 그냥 합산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한 사람 교수가 막, 어, 저 사람 꼭 뽑겠다고 해서 뽑아지는 게 아니란 거죠. 그건 학과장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 이 심사위원은 대학마다 조금 다르지만 내부 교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대학 교수님들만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외부 교수님들, 심지어는 영화감독, 피디들, 심지어 아무 관련 없는 사람들 오는 경우도 있어. 바로 그렇기 때문에 연영과 입시를 자기가 주, 연영과 입시를 준비할 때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절대로 특정 대학교의 특정 학과를 나왔어. 재학생이야, 혹은 졸업생이야. 거기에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 수석으로 졸업했어. 그럼 그 친구가 뭐 연기 학원이나 자기가 연기 수업으로, 야, 우리 A 대학교는 이 딕션을 좀 더 이 음을 위로 올리는 거를 우리 교수님들이 좋아하시라고 말했다고 치자 이거예요. 그래서 훈련을 받았다? 근데 그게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 내가 직접 본 바로는 거의 대부분 합격을 못해. 왜? 그 학생은 연기를 잘해서 뽑힌 거지 딕션을 높여서 뽑힌 게 아닐 확률이 높다고. 나도 내가 학생들 지금 내가 다 뽑아서 지금 현재 현역 그 한류 스타들도 여러 명 있지만 그 친구들을 뽑은 이유는 전혀 다른 데 있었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들 합격하고 난 다음에 아, 교수님 저를 왜 뽑으셨어요? 그러면 어, 너 딕션이 좋아서 뽑았어. 이건 농담이지 실제로 왜 뽑았는지는 얘기를 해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영과 입시 이런, 이런 수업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 학교의 재학생이나 심지어 그 학교의 교수가 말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 합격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 얘기의 요점은 연영과 입시에 대한 정보를 가려둘 줄 알아야 돼. 특히 연기 학원이건 아니면 뭐 연기 입시 뭐 개인 수업을 하건 간에 그 사람들의 말하는 거를 가감할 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실제로 연영과 입시에 정말 합격하고 싶다면 특정 학교는 이런 방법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정보 자체를 믿으면 안 돼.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 자, 올해, 올해 딕션이 좋은 배우들 뽑았다 해도 내년엔 딕션이 아주 나쁜 배우도 뽑는 경우도 너무 많아. 심사원들 계속 교체되기 때문에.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학과장 자신도 몰라. 내가 학과장을 오 년 했지만 오 년 동안 나는 누가 뽑힐지를 나, 나도 감을 못 잡았을 정도니까. 당연히 그게 공정한 입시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알아야 될 건 연영과 입시에서 합격하려면 특정한 입시의 정보를 절대 믿지 말라는 거야. 심지어 교수님들이 말씀하신다 하더라도 그 말은 반만 맞는 거야. 오분의 일만 맞거나. 왜? 나머지 세 명, 네 명의 심사원들은 본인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연영과 입시를 잘하려면 골고루 연기를 잘해야 돼. 딕션도 좋아야 되고 감정도 좋아야 되고 연극 연기도 잘해야 되고 영상 연기도 잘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근데 바로 그 당연한 걸 지키지 않고 자꾸 아, 내가 어느 특정 연영과에 가고 싶은데 여기 저 사람은 특정 연영과 졸업생이고 과거 교수였으니까 뭔가 나에게 해줄 수 있겠지. 이런 거는 되게 실망으로 화-, 어, 나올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죠.